할렐루야. 기도의 불을 밝히며 베들레헴에 오르는 우리 모든 엘림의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또 우리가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린 찬송가 백십삼 장은 영국의 평신도 시인이자 또 보험회사 관리자였던 윌리엄 채터틴 딕스라는 분이 작사를 했고, 또 십육 세기 영국 민요의 선율에 붙여 어 이제 부르게 된 찬양입니다. 영어 찬양은 What Child Is This라는 제목인데, 누가복음 이 장과 또 마태복음 이 장을 배경으로 구유에 누이, 누인 아기가 누구신지, 그리고 왜 이렇게 초라한 곳에 누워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그 앞에서 어떻게 믿음으로 방해, 반응해야 하는지를 또 묻고 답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를 쓴 이 딕스는 당시 해상 보험 회사의 관리자였고, 어, 관리자였다고 해요. 그런데 갑작스러운 중병과 또 심한 우울증으로 거의 죽을 고비를 지나며 침대에 누워 있어야 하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때 성경을 읽으며 기도하고 또 은혜를 누리게 되었고, 이 찬양의 가사를 어, 적어 내려갔다라고 해요. 우리는 성탄을 생각할 때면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를 떠올리기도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올려드린 이 찬송처럼 저 아기 잠이 들었네 마리아 무릎에서 라는 상황을 떠올리곤 합니다. 이 찬양의 작사자인 딕스 역시 그 평화로움을 간절히 바라며 그의 삶의 가장 어두운 시간 속에서 빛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으며 은혜 가운데 일어선 경험을 오늘 찬양의 가사에 또한 담아내고 있습니다. 평화로웠기 때문에 이 찬양을 만든 것이 아니라 너무나 극심한 어둠의 그 시간을 지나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말씀을 묵상하고 또 어머, 어, 마리아의 그 무릎에 앉으신 또 안기신 그 아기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마음의 평화를 다시 되찾기 위한 어떻게 보면 몸부림 가운데 나온 그런 찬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머니의 품에서 평화롭게 잠든 아기, 고요한 밤 별빛 아래 울려 퍼지는 찬송의 소리, 모든 위험이 사라지고 세상이 멈춘 것 같은 그 고요한 그 시간을 돌이켜보며 자신의 그 삶 가운데도 그런 주님께서 찾아와 주심에 감사하고, 또한 그런 자신의 힘들고 어려운 어두운 길을 걸어가는 그 시간 가운데 주님께서 오셔서 그렇게 평화로움을 다시금 이루어 가시길 간절히 원하는 그 마음이 담겨 있는 그런 찬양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보면 그 고요한 성탄의 밤 저 너머에서 평화를 흔드는 강력한 도전이 준비되고 있는 엄혹한 세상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아기는 잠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없애기 위한 음모와 폭력은 고개를 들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평화와 세상의 권세 사이의 충돌은 아기가 잠든 순간에도 또 우리 예수님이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순간에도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더욱 강력하게 일어나고 있었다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하여 잠들어 계신 예수님을 향해 멈추지 않고 다가오는 도전과 또 그 평화를 지켜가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라고 시작을 하죠. 동방 박사들이 돌아간 그 밤, 사람들의 눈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예수님은 마리아 곁에 잠들어 있었고 집안은 조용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요셉에게 찾아와 말씀을 하십니다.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인간의 눈에는 평화롭게 보이는 그 순간에 평화의 왕이 태어나셨지만 그 평화를 파괴하려는 세상의 음모와 또 사단의 계략은 결코 쉬지 않고 움직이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죠. 예수님은 이때에 아기로서 아무것도 하실 수 없는 상태에서 잠들어 계셨지만 또 그분을 둘러싸지 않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는 살리려는 하나님과 죽이려는 세력이 치열한 대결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비슷합니다. 우리들의 삶에도 교회의 문턱을 나서면 여전히 상황은 변하지 않고 문제는 그대로 있고 때로는 더 거센 공격이 시작되기도 하죠. 내 안에 예수님 계셔서 평화를 누리는 것 같은데 다시금 일상의 자리로 돌아간 그 전쟁과도 같은 그 현실 가운데는 계속해서 우리들의 평화를 흔드는 강력한 도전들이 매일같이 우리를 향하여 몰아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럴 때 이렇게 묻습니다. 주님, 분명히 평화를 주신다고 하셨는데 왜 현실은 더 흔들립니까? 마태복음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평화의 왕이 오셨다고 해서 세상의 도전이 멈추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그 평화를 향한 공격은 더 거세어질 수 있다. 우리 안에 있는 그 예수를 죽이기 위한 거센 도전은 멈추지 않고 더 강력하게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 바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영적인 부분들을 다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이미 보시고 그리고 이미 움직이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계셔요.
그래서 주의 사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세요. 평화를 지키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먼저 경고하시고 길을 열어주십니다. 사람이 그 평화를 지키는 것 같지만, 아기 예수를 어, 지키는 것 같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이 땅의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지켜가시기 위한 그 일들을 시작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평화를 지키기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조용하니까 아무 일도 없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마음의 평화를 누리고 내가 회복되고 있, 회복되어 가고 있는 그 가운데 우리가 충만한 은혜를 누리지만 또한 동시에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에 세상의 거센 그 도전과 우리를 뒤흔드는 그 평화를 뒤흔드는 강력한 도전은 계속해서 고개를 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동시에 기억해야 합니다. 그 사실을 아는 사람은 평화를 지키기 위해 깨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요셉이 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만큼 마음을 열어두었던 것처럼, 그리고 그 꿈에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민감하게 반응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이 주시는 경고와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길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평화를 지켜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그 일하심에 우리도 민감하게 반응하며 또한 주님이 주시는 그 말씀 따라 온전히 순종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사 절에서 요셉은 이렇게 이야, 이렇게 행동을 합니다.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라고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일까요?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에 그대로 두시고 천사를 보내 헤롯을 막으실 수도, 어, 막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아기 예수와 그 가족에게 밤에 급하게 도망치듯 떠나는 길을 인도해 가십니다. 평화의 왕이 계신 집 한가운데에 도망자의 현실이 들어온 곳입니다. 평화를 지키는 길이 항상 당당하고 멋지면 좋겠지만 오늘 이 모습을 통하여 그렇지 않을 수도 있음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계셔요. 때로는 억울하게 물러나야 할 수도 있고 설명도 못한 채 떠나야 할 때도 있습니다. 마치 패배하는 것 같고 또 믿음이 부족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피신의 길을 통해 예수님의 생명을 지켜가십니다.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 평화를 지켜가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평화를 지키는 방식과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평화를 지키는 길은 다를 수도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길이 우리의 자존심을 상하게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라면 따라가야 할 그 마음의 순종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 사이에 십육 절 말씀을 보면은 헤롯은 분노를 폭발시키게 되고 두 살 아래의 아이들을 모두 죽이라는 끔찍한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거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주님, 예수님은 살리셨지만 왜 다른 두 살 아래 아이들은 죽게 놔두셨습니까? 평화의 왕이 오셨는데 왜 이토록 큰 눈물을 흘려야 되는 것입니까? 이 질문은 오늘날도 쉽게 답할 수 없는 질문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평화를 지켜가는 일이 얼마나 어렵고 복잡한지, 그리고 우리의 힘으로는 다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돼요. 동시에 한 가지를 분명하게 됩니다. 어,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헤롯의 분노와 학살이 아무리 거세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생명은 꺼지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에요. 평화의 왕은 공격받고 있지만 사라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평화는 잠시 밀려나는 것 같아도 결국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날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들을 향하여 새로운 살길을 열어주시는 구원의 길을 향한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어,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도 평화를, 어, 평화의 왕을 모시고 살지만 그 평화를 지키기 위해 손해를 보고 물러나고 도망치는 것 같은 선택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내가 왜 이렇게 비겁한 길을 가야 하나 자책하기보다 주님 이해할 수 없지만 이 길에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평화를 지켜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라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오늘 말씀처럼 두 살 아래에 그 아이들의 그 죽어가는 모습과 그 아이들의 어, 모습을 바라보며 통곡하는 소리가 우리들의 귀에 들리는 그 아이러니한 현실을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그만큼 이 세상은 우리가 다 설명할 수 없는 평화를 뒤흔드는 강력한 도전이 어, 이루어지는 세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신 그 주님을 지켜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를 향하여도 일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발걸음이 흔들림 없이 걸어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마태는 예레미야 삼십일 장의 말씀을 인용을 하죠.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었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베들레헴의 골목마다 아이들의 울음이 끊어집니다. 대신 어머니들의 통곡이 그 거리들을 채우고, 채우게 되지요. 평화의 왕이 오신 이 이야기를 전하는 성경 한복판에 이렇게 깊은 슬픔의 장면이 들어가 있다는 사실은 우리들에게 굉장히 마음을 먹먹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성탄 이야기에서 눈물을 지우지 않으십니다. 기쁨 가운데 하나님은 이 세상에 눈물 가득한 현실을 성경에 기록해두고 계셔요. 위로받기를 거절하는 슬픔, 사람의 말로는 위로가 되지 않은 깊은 상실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십니다. 평화의 왕이 오셨지만 그 평화는 아직 완전히 완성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결국 이 울음은 결국 마리아의 눈물이 되기도 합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에 이 라헬의 통곡이 또한 마리아의 통곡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고 한다면 이 두 살 아래의 아기의 죽음이나 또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 죽음과 마리아의 눈물은 또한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임하셨으나 아직 완전히 드러나지 않은 평화, 그래서 우리는 평화의 왕을 믿으며 살지만 여전히 라헬처럼 울 수밖에 없는 시대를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 울음이 헛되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은 이 울음 이후에 회복과 새 언약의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그 전체적인 맥락을 알고 이 구절을 가져온 것이죠. 하나님은 이 눈물을 그냥 놔두지 않으신다. 이 눈물 위에 새로운 역사를 써가시고 또 새로운 살길을 만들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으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라헬의 울음이 있습니다. 지키려 했던 평화가 자꾸 깨지고 애써 붙잡은 평강이 현실 앞에 무너져 내릴 때 우리는 이게 무슨 소용이었나 싶을 때가 있어요. 그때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평화의 왕을 향한 도전은 멈추지 않지만 평화의 왕도 멈추지 않고 있다. 세상의 거센 평화를 흔드는 강력한 도전이 이루어가고 있지만 또한 평화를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도 더 강력하게 우리의 삶을 붙들고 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이 베들레헴의 여정을 함께 걸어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통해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잠들어 계신 그 시간에도 그분을 죽이려는 세상의 음모와 폭력이 결코 멈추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함께 보았습니다. 잠든 아기 곁에서 이미 시작된 보이지 않는 전쟁, 평화를 지키기 위해 도망쳐야 했던 현실, 그리고 라헬의 울음 속에 기록된 깊은 상실까지 성탄의 평화는 결코 얄팍한 감정이나 일시적인 분위기가 아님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새벽마다 기도의 자리에서 평강을 경험하지만 현실로 돌아가면 그 평화를 뒤흔드는 도전들이 끊임없이 밀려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건강, 가정, 관계, 경제, 사역의 문제들이 우리의 마음을 뒤흔듭니다. 그래서 때로는 내가 붙잡은 이 평화가 정말 의미가 있나? 라는 그 의심도 고개를 들 때도 있어요. 그러나 말씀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평화를 흔드는 도전을 멈추지 않지만 하나님도 멈추지 않으신다. 주님의 사자는 여전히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길을 열어가시며 우리의 울음을 기억하시고 평화의 왕을 통해 끝까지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고 있으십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 안에 있는 이런 고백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평화의 왕을 모신 제 삶에도 여전히 도세, 도전이 거세지만 그 도전 속에서도 평화를 지켜가는 믿음 주옵소서. 이해할 수 없는 길에서도 순종하게 하시고 울음 속에서도 주님의 약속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을 따라 끝까지 믿음의 여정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결단 위에 평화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또 우리가 섬기는 교회 위에 함, 어, 깊이 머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